중학교 일 학년 때 수련회에서 기도하면서 사역자로 살겠다고 이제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그때부터 쭉 이 길을 걸어왔던 것 같아요.
비전을 향해서 뜨겁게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저한테 소명을 주셔가지고 신학교에 입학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
처음 진지하게 생각했을 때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기도하면서 좀 마음도 뜨거워지고 수련회 찬양 인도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준비하면서 또 기도를 많이 하게 됐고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진짜 확실하게 결론을 내렸었던 것 같아요.
성경을 읽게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안에서 약간 제 나름대로 진리에 대한 실마리를 찾았다고 생각을 했고, 그러면서 뭐 봉사도 하게 되고, 그러다가 이제 신학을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는 그 목회자가 꿈이어가지고 제가 다니는 교회가 감리교이기도 하고 해서 여기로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.
하나님이 세우신 교회, 하나님이 세운 교수님들한테 배워서 그 사명을 내가 이 사회에 전파하겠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
신학교 가서 목회하는 길이 쉬운 길은 아니지만 음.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그런 마음이 커져가지고 거부할 수 없는 뭔가 뜻이 있나 보다.
찬양팀을 하는데 리더님이 몇 번 저한테 짧은 말씀을 준비하게 하시고 한 것 때문에 감신대에 나와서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다 음. 생각이 들어서.
초등학교 때 처음 교회 다녔을 때 설교에 이 매료돼가지고 그것이 뭔가 멋있다 생각이 들어서 아. 지원하게 됐습니다.